안녕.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던 오징어 게임 배우 오영수의 재판 결과 이야기를 가져왔어. 오영수 씨는 이천십칠 년에 동료 연극단원을 껴안거나 볼에 입맞춤했다는 혐의로 강제추행 피소가 됐었지. 일 심에서는 피해자의 진술과 기록을 근거로 유죄가 나왔었어. 징역 팔 개월에 집유 이 년까지 선고될 정도로 꽤 무거운 판결이었지. 근데 이번에 열린 이 심에서 상황이 완전히 뒤집혔어. 항소심 재판부가 포옹 강도만으로 강제추행이라고 단정하기 어렵다, 피해자의 기억에 왜곡 가능성도 있다면서 무죄를 선고한 거야. 특히 재판부는 형사재판은 의심이 있으면 피고인에게 유리하게 판단해야 한다의 원칙을 강조했어. 즉, 완전히 확실하지 않으면 유죄라고 할 수 없다는 거지. 오영수 씨는 현명한 판단에 감사드린다고 말했고 피해자 측은 이 판결이 성폭력 문제를 더 어렵게 만든다고 반발했어. 결국 이번 사건은 그저 무죄다, 유죄다의 문제가 아니라 기억과 증거가 어떻게 법정에서 다뤄지는가, 그리고 어디까지가 추행이고 어디부터가 오해인가, 이런 질문을 던진 사건이야.